자, 지금 fx가 0이 되는 x가 마이너스 1과 3이다 라고 알려졌다. 그죠? 그럼 f 안에 뭐가 들어가면 0이다? 마이너스 1과 3이 들어가면 0이다. 그러면 3분의 2x 빼기 k가 뭐면 0이다가 됩니까? 마이너스 1과 3일 때. 그치? 그러면 <clears throat> 3을 곱해주면 2x 빼기 k가 뭐일 때? 마이너스 3 또는 9. 그럼 x라는 것은 마이너스 3에서 k를 더하고 2를 나눈 거, 9에서 k를 더하고 2를 나눈 거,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된다. 이런 말인데 그게 마이너스 1과 5라고 알려진다, 알려졌다 라는 뜻인 거죠. 그래서 이놈이 5가 되겠지, 그죠? 그래서 k는 1 하면 되겠네요. 그럼 옆에 건 자동으로 맞춰질 겁니다.